대한민국을 향한 의지를 상징하는 깃발을 들어 올리겠습니다. 내란 종식과 경제 회복을
이제 경제를 살려야 되고 경제를 살리는 정부의 역할을 제대로 할 준비된 유능한 대통령 후보가 누굽니까, 여러분? 그 빛의 혁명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세계 아무 무리 없이 빚 터지지 않고 제대로 된 민주주의, 제대로 된 민주공화국 이번 유월 삼일에 우리 손으로 반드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꼭! 이재명! 이것도 우리 국민들이 단합을 해야 되는데 동작도 좀 모아가지고 한번 해보죠. 숫자가 많이 잘 안 되는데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이렇게. 보기 좋죠? 일 번. 자, 지금부터 지금은 진짜 잘하시네요.